자자자, 또 이제 보스. 아따. 오, 보스 나와. 오, 빨라 빨라 빨라. 촥. 오, 좋아 좋아 좋아, 아주 좋아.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이번 판 용사 너부터다, 이 자식아. 뭐해? Good. 가고 가고 가고. 여기 있고. 그래, 같이 맞으면 좋지. <clears throat> 같이 죽어볼까? 어디서 피 채워주고 있어, 자식아. 어? 누가 피 채우래? 누가 피 채워주래? 오케이, nice. 두 번째 스킬은 뭔가? 포식, 아, 피드. 버려, 버려. 그리. 오케이. 촥. 아, 실컷 모아놨는데, 진짜. 아파. 아프다고. 그냥 맞아 한번 떠볼래, 내는? 응? 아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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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잉. 뒤져, 뒤져, 뒤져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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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가자, 가자, 가자. 랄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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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빠르구만. So easy. 평. 오, 평. 가유. 가유. 다 가유. 다 터져요. 따샤. 오, 법사, 딸피. 법사 다이.
그 다음 용사 같은 마법사 가고. 저러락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가고. 촥. 가자, 가자. 에이. 치명타. 물공 좋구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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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구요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라. 오, 짱짱맨, 짱짱맨. 도로동똥똥 도로동똥. 아이씨. 가고 가고. 새끼 지렸네, 지렸어. 에휴, 새끼. 짚고. 오, 그래, 요거 대신에 700원 더 갈아버려. 으아, 300원 빠꾸 내놔. 오케이. 아저씨 놓구연. 부식. 착착 착. 우후, 신나 신나. 이 새끼 시험 보는 거 보소. 어? 걔네 안 되니까 이 새끼 이거. 랄랄랄라. <clears throat> 랄랄랄랄랄랄라. 뭐 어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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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러. 오, 오, 새끼. 또 랄랄랄랄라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그 다음 고 고게이. 넌 뒤졌어. 뒤졌어, 뒤졌어, 뒤졌어. 지금 내가 <clears throat> 요거는 먹어줘야지. 팔아. 로롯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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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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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호식. 아, 새끼. 좋아, 좋아. 두두둥 뚱. 도로롱 똥똥 도로동똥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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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뭐해? <clears throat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, 뭐야, 뭐해, 뭐해, 뭐해. 뭐해, 뭐해.
뭐해, 뭐해, 이거 뭐해. 보식! 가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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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너 거기 좋아. 거기 가만있어. 가만히 있으라고. 어허, 참. 어우씨, 아파. 아프다고. 아프다고. 아도겐. 알라 가구만. 탱. <clears throat> 가고. 이지하구만. 지금 이 템으로 지금 해야 돼? 와, 레알이다. 현실이야, 이거는. 아저씨, 아저씨. 아저씨들 빨리 나와. 오, 신나, 신나, 신나. 이게 게임이지. 뭐, 와, 마지막 템. <laughs> 7개. 가자. 시작하자고, 어서. 아, 뻘짓하지 말고, 이 새끼야. 아, 동정표 사지 말고, 뻘짓하지 말고. 착. 오케이. 피하고. 아씨, 맞았어. 오씨, 아저씨. 랄랄랄랄랄라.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. 아씨, 두 개 맞았어. 아저씨, 아저씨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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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저 아저씨 진짜. 아, 이리, 아씨, 아저씨 저거, 씨. 아, 졸라 싫어, 진짜. 야, 이 새끼야. 냠냠냠. 가자고. 피하고, 피하고, 피하고. 아씨, 맞았고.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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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. 피하고, 피하고. 한 대 맞았고. 아씨, 어디. 뭐 할 때마다 겁나 잘 피해네. 아저씨, 아저씨. 그래, 좀 맞자고, 좀 맞자고. 오호훗.
탕탕탕 피하고, 포식 피하고, 또르동똥똥. 아, 아저씨 사기치네 이것도. 나도 그러면 어쩔 수 없지. 잠깐, 이게 아니잖아. 이게 아니잖아. 이게 아니라고 아저씨. 짜증. 뒤졌어 니는. 으하하하하하. 가자 가자 가자. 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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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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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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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직 아니야. 조금만 기다려요. 조금만 기다려 아저씨. 그래, 이제 시작하자고. 아, 시작하자고. 왜 사기치는데 계속. 아, 오케이 아저씨, 내가 기사도 안 쓸게. 내가 정수 안 쓰고 제가 할게. 우후, 개멋있어. 촉촉촉촉촉촉. 와, 시템 이걸로. 지금 이걸로 낀 거야? 6개, 7개. <laughs>